그리고 이 새끼 그러고 보니까 약간 괘씸하네. 이 새끼 좀 괘씸해. 아, 애새끼 이거. 솔직히 선방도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았어, 올 시즌에. 이 새끼는 일단 대기. 아, 근데 얘 못하진 않았는데. 야, 올 시즌 누가 잘 못했냐. 세탁기 돌렸고. <laughs> 아, 이 새끼 좀 문제였는데. 이 새끼 좀 몰아넣었는데. 세탁기 돌렸잖아. 헥토가 못했다고. 헥토 그냥 서브로서 자기 역할 충분히 한 거 아닌가. 싸게 와서. 야, 백사십억에 와서 칠 점 찍었으면 잘한 거 아니야? 벤더. 벤더도 올 시즌에 잘했어. 올 시즌 커리어 하이일걸. 제일 잘했을걸. 그래. 올 시즌 제일 잘했네. 아니, 못한 애가 없음. 그나마 좀 우리한테 부담을 줬던 게 이런 애들. 자기 몸 관리 못해서 부상. 레키자와 마지막에 통수 칠라하고. 결승전에 통수. 그리즈만이 이거 챔스 팔 강전에 결장해서 우리가 힘들었는데 이거 씨발 이거를 란진이 잘했는데. <laughs> 야, 란진이도 잘했어. 야, 이거보다 어떻게 잘해 얘가. 야, 올 시즌에는 애새끼들 보상만 줍시다. 이거 자를 애가 없다 솔직히. 이거 이거 다 잘했어. 그리고 불만도 없었잖아. 불만도 없이 애들 다 열심히 뛰었어. 그렇다 해가지고 뭐 딴 데 가고 싶다고 찡찡 심하게 거렸던 애들도 없고. 프레이? 프레이가 누구야? 프레이저가 월급이 많다고? 프레이저가 누구야? 야, 됐고 잘하는 애들만 좀 챙겨줘. 잘했고. 누굴 챙겨줘야 되냐? 일단 뱅상 챙겨줍시다. 뱅상은 야, 애새끼 이거 야, 우리 돈 많다 이제. 야, 우리 돈 왜 이거밖에 못 주냐? 뱅상은 딱 백억 받고 로열티 이런 건 빼자. 대신에 딱 백억 받고 자, 우리 딱 여기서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하고 그리즈만. 그리즈만 원래 많이 받고 있어서 뭐 할 필요 없고. 에릭센. 이 새끼. 야, 만약에 괘씸한 새끼 있으면 이 새끼 제일 괘씸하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다. 근데 올 시즌은 뭐 만족합니다. 뭐 제가 뭐 <laughs> 올 시즌은 만족해. 만족합니다. 아, 이게 제일 힘들었어. 아, 뮌헨전 이거 이게 제일 힘들었어. 아, 됐어. 이거 이제 라비오, 아, 맞다, 맞다. 라비오 챙겨줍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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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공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봤죠? 이거 이거 결승전에 활약 봤지? 제가 이거 밀란하면서 당해본 게 있어가지고 제공권이 이렇게 중요해. 챔스 대신 꿀이었다고? 어, 좀 꿀 빨았네. <laughs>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이거 근데 뮌헨전이 힘들었어요. 경기 내용은 힘들었는데 결과가 꿀이었네. 오케이, 인정합니다. 꿀 좀 빨 수 있죠. 결승전에 대신에 어렵게 우승했잖아. 야, 마르세유가 해보니까 애들 잘해. 이 새끼들이 유벤을 그냥 꺾은 게 아니야. 유벤을 꺾고 올라왔다니까. 유벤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유벤 꺾었으면. 유벤 봐봐. 선수 봐봐. 왜 이렇게 급이 떨어지냐? 야, 내 목소리 똑같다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야, 그리고, 야, 그러면 우리 역보상 가자, 역보상. 솔직히, 이거, 이거 역보상 가자, 역보상. 이거 처음으로 제가 역보상 한번 갑니다. 이거 역보상 한번 가자, 역보상. 이거 역캐리를 영입합시다. 역보상 가자. 이 새끼가, 와, 이 새끼가, 시, 솔직히 엠브이피야. 결승전 엠브이피. 이거 역보상 가자. 이거, 이거 솔직히 애 데리고 와줘야 돼. 아, 진짜. 아니야. 아자르는 골 넣었잖아. 이 새끼는 역보상 가야 돼. 얘가 두 골 만들어줬다니까. 아, 진짜. 대박. 리얼 팩트. 이거 역보상 가. 얼만데? 야, 사, 사, 사. 역보상 가, 이거.
야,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니 때문에 우승했는데 핵심 걸고. 야, 와, 와, 와. 들어와. 다 줄게, 다 줄게. 들어와, 들어와. 이거 역포상 이 새끼가, 와. 우리 팀에 오고 싶다고 어필을 심하게 했어. 와, 대박, 이거. 이거 솔직히 그리즈만 때 그냥 그냥 대중. 와, 오픈이. <laughs> 오픈 수준이, 와, 대박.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들어 데리고 오고. 아, 잘했다. 그래도 저번 시즌에 아스날 이기고 우리가 깔끔하게 이거 딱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못했으니까. 라스팔마스, 아, 라스팔마스란다. 이거 프랑크푸르트는 제가 게임을 많이 못해서 좀 오래 했어. 득점왕님 어디 갔냐? 득점왕님 어디 갔어? 아, 득점왕. 야, 마이어는 데리고 오자. 마이어는 데리고 오자. 얘는 와서 얘 때문에 얘 얘를 그 뭐냐 어디냐 그 그 러시아의 그 어디야 어 모스코바 얘를 보내면서 우리가 이갈로를 데리고 오면서 순위가 완전 진짜 지붕킥하고 올라갔잖아. 얘 데리고 옵시다. 바이어는 인정한다. 에이, 전설 안 찍혔지. 전설 그렇게 쉽게 안 찍어주잖아. 아, 이갈로 재계약해주자. 이갈로 챙겨줘야지. 야, 왜, 애 원하는 돈이 왜 이렇게 적어? 얘도 왜 이러냐? 야, 삼십억 원한다. 왜 이렇게 소박해? 이갈로 챙겨줘야지. 이갈로는 챙겨줘야 된다. 이갈로가 진짜 잘했어. 진짜. 얘 아직도 삼십억 받고 있네. 와, 대박이다. 삼십억짜리 노예가. 와. 얘 서브로 뛰면서 어디 나간다고 한마디도 한 적이 없음. 진짜. 이거 했고. 야, 이 새끼가 진짜 리얼 쓰레기. <laughs> 아, 이거 파본 통수. 아우, 쓰레기 새끼. 이거 말고는 뭐, 딱히 막 기억에 남는 선수가 없다. 이게 두 번째 시즌, 롤리 데리고 오고, 자게. 알폰소 데리고 왔는데 통수 맞았고, 일로리 임대, 고메즈 임대. 야, 고메즈도 솔직히 잘했음. 아, 얘 좋다. 얘 다음에 한번 써보고 싶다, 제대로. 얘 사이드 들어가면 진짜 잘해. 두 시즌 썼거든요. 아, 잘하더라. 피지컬이 일단 기본이 있으니까.
폴리 개쓰레기. 내 이거 내가 폴리 다시 쓰면 진짜 폴리 아들이다. 아, 진짜 개쓰레기. 이거 은존지 영입 못해가지고 아 폴리 썼는데 진짜 어우 없는 돈 끌어가지고 이거 백십억이 제일 비싸게 사왔어. 올 시-, 이거 이 시즌에. 개쓰레기 새끼. 나머지 또 다 임대. 두 명 영입했고 세 번째 시즌. 세 번째 시즌까지 우리 돈 안 썼네. 드라고비치 한 명 영입했고 나머지는 영입한 거 없이 그냥 임대로 버텼잖아. 맞죠? 에반드로가 누구냐? 아, 가판드로! 야! 에반드로 기억납니까? 이 새끼 진짜 기묘하게 골을 넣어. 와, 근데 이거, 이거 솔직히 진짜 인작이야. 진짜, 진짜 인작이야. 얘 진짜 기묘하게 골 넣어. 와, 맞다. 이거 잊고 있었다. 와, 얘 진짜 신기하더라. 아, 얘 잘해. 에반드로. 이거 하드 캐리 했어. 이거 그냥 은근슬쩍 나와가지고, 어? 얘 뭐지? 왜 골을 넣은 게 없지? 아, 부에노구나. 아, 미안. 에반드로, 아, 에반드로 저 새끼는 와서 쉬었고, 부에노, 부에노. 아니, 아니, 부에노야, 부에노. 아, 죄송합니다. 에반드로 아니야, 부에노였어, 부에노. 어, 부에노가, 어, 기묘하게 넣어, 기묘하게. 오, 얘 신기하더라. 진짜 잘 넣어, 진짜. 오, 진짜 잘 넣어. 어, 부에노. 그럼 나머지 뭐, 콩고급이야, 이 새끼 쓰레기. 는 아니고, 그냥 평타. 비착치치, 뭐, 기억 안 나고. 나머지는 뭐 다 보냈고. 넷째 시즌. 아, 우리 영입 잘했다. 자개로 두 명 데리고 왔고. 자개를 많이 썼네. 올리베이라 이거 임대 영입했고. 하, 포스터 이 새끼가. 아, 이 돈을 아꼈으면 우리가 다른 거 영입이 가능했는데. 뱅상 헥터를 여름에 데리고 오고, 라비오 임대, 루이스 임대, 멘사, 레키자와 여름에 다 데리고 왔고, 에릭센을 겨울에 데리고 왔거든요. 음, 잘했고. 잠시만 쳐줄게요. 아, 왜 이렇게 기냐. 에릭센? 그 뭐 돈값 한 것 같은데. 우리 그때 공미가 좀 심하게 필요했어요. 너무 막혀가지고. 하고, 마지막 시즌에 그리즈만, 라비오 완전 영입. 이거 강등당해서 나스타티치 이거 마지막으로 다 끌어갖고 데리고 왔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잘했습니다. 잘했고 마무리합시다. 이거 그래서 구단 레전드 됐냐? 음, 좋아하는, 야, 내가 뱅상보다 미친데. 자, 저장하자. 프랑크푸르트야. 뭐야. 저장하고. <laughs> 오케이, 수고. 아, 진짜 기분 좋다.
And they want us to grow up.